하박국 3장 17절부터 19절까지 말씀을 함께 교독하도록 하겠습니다. 3장 17절부터 19절까지 말씀 함께 교독하고요, 19절은 같이 읽도록 하겠습니다. 비록 무화과 나무가 무성하지 못하며 포도나무의 열매가 없으며 감남 나무의 소출이 없으며 밭에 먹을 것이 없으며 우리의 양이 없으며 양간에 소가 없을지라도 함께 읽겠습니다. 주 함께 있겠습니다. 주 여호와는 나의 힘이시라 나의 발을 사슴과 같게 하사 나를 나의 높은 것으로 다니게 하시리로다. 이 노래는 지휘하는 사람을 위하여 내 수금에 맞춘 것이니라. 아멘. 오늘 저희들에게 말씀과 또 간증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대원해 주실 분은 어, 인도네시아 바탐의 사역 중에 계시는 김규식 성교사님입니다 오늘 김규식 성교사님하고 또 그리고 언로한 목사님께서 나오셔서 이렇게 간증과 또 말씀 전해 주시도록 하겠습니다 두분 나오실 때 여러분 큰 박수 한번 부탁드립니다 박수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할렐루야. 아멘. pada siang ini sungguh kami berterima kasih bersyukur kepada Tuhan, bersyukur juga kepada gereja Korea yang sudah mengundang kami uh, ke tempat ini. 먼저, kami sudah 10 hari ada di Korea, dan sungguh menikmati anugerah yang besar. Kami bisa melihat keindahan di musim gugur, yang mana banyak warna-warni pohonnya, dan di negara kami, pemandangan ini, keindahan ini, kami tidak bisa alami. Biar bagaimanapun, kalau kami rindu suasana ini, kami harus datang lagi ke Korea. Kemudian, selama di sini juga sungguh dilayani dengan baik oleh anak-anak Tuhan, hamba-hamba Tuhan. yang ada di Korea ini menjamu kami dengan luar biasa. 저희들이 한국에 와서 많은 섬김을 받았습니다. 한국 교회와 또 많은 성도님들의 섬김 속에서 정말 저희들이 하나님의 사랑을 날마다 체험하고 있습니다. 그 g 슨구 sunggu melayani kami dan sunggu menunjukkan kebaikan hatinya. sekarang ada yang tambah lima kilo, ada yang tambah juga dua kilo.

저희들이 어, 사실 먹은 것보다 한국에 있으면서 여러 곳을 방문하게 되었는데, 어, 한국 교회들을 방문했을 뿐만 아니라 양화진에 있는 성교사 묘를 방문하면서 어, 한국이 이렇게 부흥할 수 있었던 것은 성교사님들의 헌신과 희생이 아니었나라는 생각을 해 봅니다. 그리고 저희들이 또 여러 학교들을 또 방문하였습니다. <목소리> satu k e s e p a t a n y a n l u r biasa bagi kami. 예, 이, 어 이번에 저희들이 한국, 한국을 방문하게 된 것은 저희들에게 아주 특별한 의미가 있는 어 방문이었습니다. ada satu pemuda di Indonesia umur 25 tahun dia masuk seminari. 어 25살 된 인도네시아 어 청년 하나가 어 세미나에 참석을 했습니다. Sebelumnya orangnya tidak terlalu serius sebagai pemuda 아, 실제적으로 25살의 이 청년은 하나님을 잘 알지 못하고 그냥 교회만 왔다 갔다 하는 청년이었습니다. 그리고 한 목사님에 의해서 섬김을 받았을 때이 어, 청년은 그의 삶을 하나님 앞에 드렸고 한 철저히 신앙생활하는 그런 신앙인으로 변했습니다. 어, 그리고 세미나에 참석 후 5년 동 배우고 섬기는 가운데 어, 주의 종으로 나갈 수 있었습니다. Seminar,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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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i n a r s e m a e m n a r s m a e m n a r seminar, s e i n a n a e m a s i n a i n a r n a r i n a r a r n a r s e a r n a r i n a m n a r n a r e m n a r i n a r seminar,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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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 e m i n a e r s e m i a r e n a a n s a r s m i s i n n a r i s e a r i n a r e a

s u n g u n y orangapun, Masiban Yuga Kalema Handan Kakurang. a g o Kuchongyan, Pujokanjami Nomu Nomu Manako, Hananima Pesan n j a t a r u s Bisa, Marankul, Manerima, Orangitu, t h n Trusbury, Kasi, Pangarapan, t h n Pisiambasar, Untu k e r j a a n a k u r h a n g a s a n i m a n Kesokeso, Kyona Jugu, Chito Hejugu, k e s o melalui misionaris ini, Tuhan uh, bisa memakai orang itu. bisa memakai orang itu. 것입니다. Waktu orang itu. menyerahkan diri kepada Tuhan meminta pertolongan Tuhan 어, 비록 부족한 점이 많았지만 어, 모든 삶을 하나님 앞에 드렸을 때 하나님 앞에서 귀한 사역자로 거듭날 수 있었습니다 어, 실제적으로 젊었을 때는 참 어려운 점이 많습니다 어, 젊었을 때 오히려 모든 걸 하나님 앞에 맡기면 하나님께서 더 많은 것으로 채워주시고 경험케 하시는 것을 보게 됩니다이청년이 네, 벌써 4 4살이됐습니다이 친구는 마이 친구는 마흔 데스입니다. 이 친구는 마흔 데스입니다. 이 친구는 마흔 데스입니이 친구는 마흔 데스입니다. 이 친구는 마흔 데니다 제 정말 이 교회에 인도네시아 미소나리케 인도네시 인도네시아의 큰 도움을 일으킬 수 있게 되었습니다 청중교회에 다시 한번 감사를 드리는데 또 귀한 선교사님을 보내주시고 그선교사님을 통해서 인도네시아 uh, 교회가 발전하고 또 신학교가 부흥하는, 발전하는 그런 역할을 해주셔서 교회에 다시 한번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오늘 이 교회에서 3번의 기도를 하셨습니다 어, 전에는 우리가 예배에 참석하면서 이런 감, 은혜의 감격을 맛보지 못했었는데 오늘 이 교회에서 앞에 세 번의 예배를 참석하면서 참 하나님 많은 은혜를 체험했습니다. 오늘 이 사부 예배를 통해서도 하나님의 일하심과 하나님의 임재하심을 느끼게 됩니다 그라이 p 그 이번에 이렇게 기회를 주시고 여러분을 만나게 하신 하나님께 다시 한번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목소리> 예수님이으로 합니다. 사실 저는 누구 얘기를 하는지 잘 몰랐습니다. <laughs> 어, 그런데 본인 얘기를 했고 어, 제 얘기를 하는 것 같습니다. 사실 저는 아무것도 아닙니다. 어, 하나님께서 어, 보내 주셨고 또충정교회의 많은 기도와 후원으로 지금까지 왔습니다. 제가 충정교회 왔을 때는 20대에 왔습니다. 20대에 와서 20대 왔을 때는 선자가 중학생이었습니다. 그런데 지금 어, 여러분과 같은 아들 딸을 둔 아버지가 되었습니다. 어, 그래서 여러분들을 보면 어, 아들 딸이 생각이 나고, 특별히 충정교회 청년들을 보면 정말 귀하다라는 생각을 가지게 됩니다. 이 시간 말씀을 증거할 때는 아비의 심정으로 여러분에게 증거하고 싶습니다. 왜냐하면 여러분들은 이 충정교회를 짊어지고 나갈 어, 다음 세대들이고 또 앞으로 이 교회를 섬길 귀한 사역자들이 될 것이기 때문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을 향한 어, 저의 마음은 정말 정말 간절합니다. 그런데 어, 시간이 얼마 없어서 많이 나누지 못했지만 오늘 말씀을 통해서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저는 한국에 올 때마다 예배를 드릴 때마다 충전교회를 통해서 많은 은혜를 받습니다. 그날마다 감동을 받고 예배 때마다 감동을 받기에 하나님께서는 늘 감동과 감격의 눈물을 허락해 주십니다. 그리고 정말 충정교회에 오면은 어, 여러분을 처음 만난 사람도 있고 또 선교지에서 몇 번씩 보면서 같이 선교지에서 어, 사역했던 그런 얼굴들이 보이기 때문에 마음이 정말 편안합니다. 그리고 이 교회의 장로님 목사님 장로님 권사님 집사님들을 보면서 어, 정말 어, 저를 아들같이 또 손주같이 동생같이 음, 많은 은혜를 베풀어 주셨기 때문에 충전교회 오면 정말 아, 어머니의 품 같은 그런 따뜻함을 느끼고 또 충전교회를 통해 지금까지 인도하신 하나님의 은혜를 생각하면 늘 감사와 감동에 눈물이 납니다. 오늘은 추수 감사절입니다. 그죠? 추수감사절을 맞이하면서 하나님의 은혜를 생각할 때 감사와 감동이 나옵니까? 오늘 추수감사절이에요. 근데 여러분, 어, 추수감사절인데 나는 오늘 정말 하나님의 앞에 감사의 조건으로 감사할 수 있는 제목들이 있습니까? 아니면 지금 처한 상황을 볼때 감사할 조건이 없어서 마음이 혹시 무거우신 분들이 계십니까? 오늘까지 열심히 땀 흘리며 공부하고, 열심히 최선을 다해서 노력을 했는데, 취직이 보이지 않고, 또 앞길이 보이지 않고, 결혼 적령기가 됐는데도 결혼을 하지 못하는 그런 고민을 안고 있는 혹시 청년들도 어, 계실 줄 압니다. 그런 가운데, 여러분의 심정은 어떠, 어떨까요? 오늘 하박국 선지자의 심정이 바로 그런 심정이 아닐까 생각을 합니다. 왜냐하면 하박국은 오늘 자기의 삶을 고백을 합니다. 하박국은, 하박국 선지자는 열심히 무화과 나무를 심었습니다. 포도나무를 심었습니다. 감남나무를 심었습니다. 열매를 맺기 위해서 농부로서 열심히 나무들을 가꿉니다. 그런데 결과는 열매가 없었습니다. 손에 쥐어지는 게 아무것도 없었습니다. 그리고 밭에 나가서 열심히 채소들을 심었는데 채소도 전혀 나지를 않았습니다. 이것은 요즘 예를 들면 한국의 상황과 비교해 보면 이렇습니다. 농부가 봄에 씨를 뿌리고 여름에 열심히 수거해서 김도 메고 비료도 줬는데 죽은 한 다음에 가을에 이제 황금, 벌판, 풍년을 기다리고 있는 상황이, 상황입니다. 그런데 초가을에 태풍이 왔습니다. 얼마 전에 한국에 태풍이 왔죠? 그 태풍으로 인해서, 어, 그동안 열심히 갖고 왔던 과일들이 다 떨어지고, 벼들이 다 쓰러졌을 때, 그 농부의 심정이 어떻게 했, 했겠습니까? 아마, 그, 죽을 맛인 거죠. 또 하박국은 고백합니다. 외양간을 짓고, 우리를 만들고, 거기에 소와 양을 키웠는데, 결론은, 하나도, 한 마리도 남지 않았다라는 겁니다. 또 이것은 우리 한국의 상황과 비교해 봤을 때 열심히 양돈농가에서 돼지들을 많이 키웠어요. 그리고 양계장에서 닭들을 많이 키웁니다. 그런데 요즘 한국에 뭐가 유행이죠? 아프리카 돼지 열병이 유행이었어요. 그래가지고 어떻게 했습니까? 지난번에 한국의 보도를 보니까 다 살처분했어요. 살아있는 그대로 다 묻어버리는 어, 상황이 되었습니다. 주인은 그 묻어버리는 돼지들을 바라보며 마음이 어떻게 했겠습니까? 그리고 어, 조류독감 때문에 자기가 그동안 열심히 양육했던 그 어, 키웠던 닭들이 그냥 다 살처분되는 그런 상황을 보고 어떤 마음이 들었겠습니까? 지금 하박국의 심정이 그런 마음이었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은 어떻습니까? 네? 열심히 노력하고, 열심히 최선을 다했는데, 취직하려고 또 열심히 앞길을 준비해 나가는데, 손에 잡힌 게 없는 그런 상황이 혹시 있지 않습니까? 그럴 때 여러분은 어떻게 하시겠습니까? 하박국은 거기에 머물지 않고, 하박국은 어떻게 고백을 합니까? 18절에 보시면, 그럼에도 불구하고 나는 여호와로 말미암아, 즐거워하며, 나의 구원자 하나님으로 말미암아. 기뻐하리로다 주 여호와는 나의 힘이시라 라고 얘기합니다 내 앞길이 보이지 않고 내 손에 들려진 게 아무것도 없지만 하박국은 어떤 고백을 합니까? 여호와는 나의 힘이시다 내가 여호와 한 번만으로 만족합니다 내가 여호와 한 번만으로 즐거워하며 기뻐합니다 라는 고백을 합니다 왜요? 이 말은 무슨 뜻입니까? 내 앞길이 빌록 보이지 않는다 할지라도 하나님만을 의지합니다. 하나님께서 내 앞길을 책임져 주실 줄 믿습니다. 지금 아무 열매를 맺지 못하고 내 외양간과 우리에 아무것도 없다 할지라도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시면 앞으로 외양간과 우리의 염소와 소와 양이 채워질 줄 믿습니다. 그리고 포도나무와 감람나무와 무화과나무의 많은 열매들이 맺을 줄 믿습니다. 그리고 나아가 믿고. 믿음으로 감사를 드립니다. 라는 그런 고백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의 삶도 마찬가지입니다. 별로 아무것도 보이지 않는 것 같지만 거기서 포기해서는 안 됩니다. 하나님을 우리가 왜 믿습니까? 우리는 날마다 입으로 고백합니다. 찬양으로 고백합니다. 전지전능하신 하나님이라고. 나의 모든 것을 아시는 하나님이라고 날마다 고백을 합니다. 그러면 그 고백대로 살아야죠. 비록 지금 안 풀리는 것 같지만 아무 어려운 상황이 계속해서 밀려오는 것 같지만 어떻게 됩니까? 소망을 두고 하나님께 소망을 두고 믿음으로 여러분의 삶을 선포하십시오 여러분이 주어진 비전이 무엇입니까? 여러분 앞으로 남은 인생 무엇을 하며 어떻게 살, 살아가고자 합니까? 인도네시아 처음 갔을 때는 정말 너무너무 황무했습니다 아, 마트에 가서 물건을 사면요. 저는, 저는 빵을 좋아해서 아침마다 빵을 먹었는데, 빵을 사러 마트에 가보면 그빵 안에 바퀴벌레와 어, 개미들이 우글거렸어요. 그리고 큰 마트도 없었어요. 창고 같은 마트에 쥐들이 자유롭게 돌아다니는 상황이었어요. 그러면 비명소리가 들립니다. 누구의 비명소리? 저희 집사람의 비명소리가 아! 여기, 여기서 들려요. 그도마뱀아시죠 여러분? 도마뱀은 말할 것도 없고. 그런데, 그리고 인도네시아 사람들을 만나면 소망이 없어요. 그리고 비전이 뭐냐 그러면 비전이 없대요. 그냥 먹고 사는 게 그것으로 충분하다라는 거예요. 청년들을 만나고 있는 학생들을 만나면 비전이 없는 겁니다. 그리고 여러분 아시죠? 인도네시아에 오면은 모스크 사원이 많은 가운데 하루에 몇 번씩? 다섯 번씩. 아랍말로 뭐라고 나오는데 뭡니까? 모든 이슬람 사람들이여 메카를 향하여 기도하라고 나옵니다. 인도네시아에 처음 도착했을 때는 아무것도 보이지 않았습니다. 네. 하나님. 그래도 소망을 가집니다. 꿈을 가집니다. 하나님이 나와 함께하시면 하나님이 나의 힘이시기 때문에 나와 함께 하신다면 이 인도네시아가 세계 최대의 무슬림 국가이지만 앞으로 최대의 기독교 국가가 될줄 믿습니다. 미리 감사하며 나아갔을 때, 여러분 지금 바탐이 어떻게 변했습니까? 여러분 작년에 와, 올해 왔었죠? 올해 바탐에 왔을 때, 하, 바탐에 진짜 스타벅스가 들어오는 몰이 생기고요. <laughs> 스타벅스가 이제 들어온 몰이 생겼어요. 바탐에 그리고 아파트들이 생기고요. 도로가 포장이 되고 탁 도로가 넓혀지면서 포장이 되는 거예요. 그리고 그것도 중요하지만 가장 중요한 게 뭡니까? 전 이슬람 교육을 하는 그런 학교에서 저희 충정교회로 하여금 홀리비전, 충정 홀리비전 유치원, 초등학교, 중학교가 세워졌습니다. 그리고 1월 달에 저희 중등, 중학교 아이들 다섯 명과 교사 두 명이 방문합니다. 더큰 비전과 소망을 갖기 위해서. 사실 우리 인도네시아 사역자들 저희 신학생들, 1학년 때부터 양육했던 저희 신학생들입니다. 근데 졸업하고 결혼해서 목사 한수 받고 지금 주변 섬 수마트라 주변 섬 깊은 산골에서 주변 오지 섬에서 여러분 랑상 가봤잖아요 그죠? 랑상에 있는 목사님도 왔지만 그런 곳에서 다 사역하는 사람들입니다 처음에는 비전이 없었지만 같이 꿈꾸며 비전을 꿈꾸며 나갔을 때 하나님께서 귀한 것들을 허락해 주신다는 거죠 사실 15명이 초대받았는데 대사관에서 여섯 명에게 비자를 안 줬어요. 그래서 아홉 명이 왔어요. 제가 너무너무 마음이 아팠어요. 진짜 한국 대사가 못됐다. <laughs> 나 같으면 다 졌을 텐데. 예. 그건 저의 마음이겠죠. 하지만 모든 사역자들도 감사하대요. 초대받은 것만으로도 감사하다고. 그리고 언젠가는 한국에 가서 한국의 교회들을 경험할 수 있다라는 믿음의 확신을 고백을 다 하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더 감사했어요. 여러분, 여러분 현실을 보지 마십시오. 현실을 봤을 때 아무것도 소출이 없고 아무것도 없는 것 같지만, 어떻게 해요? 현실을 보는 것보다 우리는 하나님을 바라봐야 합니다. 오병이의 기적을 베푸신 그런 상황 속에서 제자들은 오천명을 봤어요. 그리고 제자들은 오병 이어만 봤어요. 하지만, 거기엔 누가 있었습니까? 예수님이 계셨는데 예수님을 보지 않은 겁니다. 예수님이, 예수님으로 말미암아 5,000명이 먹을 수 있는 그런 기적의 은혜가 나타났다는 것입니다. 여러분의 삶의 환경이, 와, 나에게는 너무 넘고, 넘고 넘어야 될 5,000명분의 그런 어려움이 있는데, 그리고 내가 가진 거는 고작 5병 2억밖에 없는데, 하지만 거기에 예수님이 함께 하시면 예수님을 바라보고 나갔을 때는 어떻게 해요? 5,000명이 먹고도 남는 그런 큰 기적을 맛볼 수 있다는 것입니다. 그게 바로 바탐의 선교 현장입니다. 바탐의 선교 현장에만 이런 은혜가 있는 것이 아니라 바라기는 여러분의 삶의 현장에도 하나님의 이런 놀라운 은혜가 있기를 바랍니다. 그러니까 여러분, 여러분의 삶에, 어, 좌절하지 마시고 미리 선포하십시오. 하나님, 내게 이루어 주실 것을 미리 믿고, 선포하십시오. 그리고 감사하십시오. 하나님, 내가 올해는 못할지언정 내년에는 결혼할 줄 믿습니다. 감사합니다. 분명히 배우자를 주실 줄 믿습니다. 나가는 거예요. 아멘? 그리고 올해 안에 아니면 내년에 좋은 직장을 허락해 주실 줄 믿습니다. 왜냐하면 선교지에 와서 우리 능이가 그랬거든요. 선교사님, 저 11번 떨어졌어요. 11번 떨어졌대요. 음, 걱정하지 마. 우리 하나님이 계신데, 나중에 목요일 날, 금요일 날 붙었어요. 이렇게 지금 어떻게 되는지 모르겠어요. 지금 어떻게 다니고 있어요? 연수. 예. 근데 전능이뿐만 아니라 선교지에 온 많은 청년들이 이런 삶을 고백을 합니다. 많아요. 그러니까 여러분들도 그런 은혜가 있기를, 하박국의 고백이 있기를 죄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